태국 산삼 흑생강 드디어 국내 첫 상륙. 킹담 흑생강. 일찍부터 일본에서도 주목한 건강식. 태국에서도 일반 마켓이 아닌 건강식품 코너에서 판매되는 귀한 성분 흑생강. 젊음의 보약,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건강에 좋은 사포닌을 한 번에. 놀라지 마십시오. 안토시아닌 함량 자두의 두 배, 검정콩의 삼 점 팔 배, 딸기의 여덟 배, 포도주스의 열두 배, 사과의 무려 이백팔십오 배, 홍삼, 인삼 건강성분 사포닌 함량 그램당 삼십사 점 일사 밀리그램, 상상 초월. 한 뿌리 안에 숨겨져 있던 건강 비법. 산삼, 홍삼의 대표 건강성분 사포닌. 한국기능식품연구원 테스트 결과 사포닌 함량 확인, 아미노산 함량 확인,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아르기닌 등 젊음의 보약, 항산화 성분이 가득. 반드시 막아야 할 건강의 적, 활성산소. 이제 킹담 흑생강이 있습니다. 몸을 더욱 건강하게, 건강 증진. 팔십 세에도 팔팔한 체력, 건강 유지, 건강한 몸을 위해 영양 공급과 체질 개선까지 한 번에. 진하게 우려 차처럼 틈날 때마다 바로바로 각종 요리에 넣어 더욱 건강하게 우려내기 편하고 먹기 편한 건강식. 날이 갈수록 약해지는 건강, 이제 킹담 흑생강으로 간편하게 챙기십시오.
아침 저녁 운동할 때 마시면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요.
여기저기 다 좋다고 해서 먹기 시작했는데 건강에 진짜 좋더라고요.
지금 당신의 건강 점수는 에너지가 바닥날 때까지 일만 하시겠습니까? 떨어진 체력 이대로 방치하시겠습니까? 이제 진한 건강을 챙기십시오. 첫째, 젊음의 보약, 풍부한 항산화 성분, 반드시 막아야 할 건강의 적, 활성산소, 폴리페놀, 아르기닌, 안토시아닌 성분이 활성산소를 태워 체력 증진, 건강 유지까지 한 번에. 건강에 너무 좋아. 태국 라오스에서는 산삼으로 불리는 진한 영양 덩어리 홍삼, 인삼 건강성분 사포닌 함량 그램당 삼십사 점 일사 밀리그램.
야근한 다음날 흑생강 한 잔 쭉 마시면 하루가 개운합니다.
둘째, 부담 없이 간편하게 챙기는 건강식. 보약 한 첩에 십만 원, 이십만 원 펄펄 끓여 평소엔 건강차로, 각종 건강식에 넣어 영양식으로, 온 가족이 육 개월 내내 드실 수 있는 경제성. 셋째, 상상 초월 한 뿌리 안에 숨겨진 건강 비법. 한국기능식품연구원 테스트 결과 폴리페놀 함량 그램당 사 점 일육 밀리그램, 필수 아미노산 함량 그램당 사 점 육오 밀리그램, 인삼, 홍삼에 버금가는 상상 초월 한 뿌리 안에 숨겨져 있던 건강 비법. 건강 챙길 틈도 없는 직장인의 건강 유지를 위해, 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부모님의 건강 증진을 위해, 공부하는 우리 아이 건강을 위해, 갱년기가 지나면서 꼭 챙겨야 할 중년부부 체질 개선까지 한 번에 킹담 흑생강 대한민국 첫 상륙 기념, 말도 안 되는 파격 구성. 백 그램 본품을 하나 둘 셋 넷, 무려 네 팩이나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팔백 원. 끝이 아닙니다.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두 팩 더! 파격 구성 여섯 팩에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